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 찰리티비의 찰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침부터 inspection을 어, 보러 왔고요. 저는 총 오늘 한 다섯 개의 집을 어, 보러 왔습니다. 첫 번째 집, 아홉 시부터 시작한 첫 번째 집이고, 여기는 이제 전형적인 high set house예요. 그래서 왼쪽으로 보시면 지금 펜스도 저희가 최근에 뭐 페인트를 한번 하면서 수리를 하신 것 같고, 여기에 있는 안쪽도 제가 보여드릴 텐데 여기는 gardening을 하실 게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maintain 할 때 내가 좀 gardening에 좀 소질이 없다 이러면 내가 좀 pressure가 될 수 있어요. 양쪽에 있는 이런 이제 부시뿐만이 아니라 제가 안쪽에 들어가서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unoccupied다 보니까 굉장히 잔디 관리나 여러 가지 maintenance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저는 일단 한번 쭉 보고 왔고요. 요 안에 있는 거를 저희가 활용도에 따라서 물론 이거를 이제 high set 그 건물인 거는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rumpus랑 kitchen이 마련이 되어 있었고, 여기다 이제 인덕션 cooktop 정도만 놓으시면 완벽하게 이제 kitchen으로 운영이 가능하시다. 그래서 딱 들어가서 보시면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린 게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one bed studio 마냥 꾸며놨고, 뒤쪽에서도 여러 가지 좀 특장점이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지금 어, 그 광고를 하고 있는 가격은 이제 오십오만 구천 불 이상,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러니까 한 오십만 원대 중반 정도로 갈 수 있는 그런 투자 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부분은 제가 영상으로 어, 설명을 드리면서 하나씩 하나씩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봐주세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 이제 에이전트 분이랑도 얘기를 했습니다. 어, 밖에서 살펴본 것처럼 잔디 관리 상태나 양쪽에 있는 뭐 그 펜스, garden fence라고 하죠. 그쪽 상태를 보고 owner occupier 그 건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이제 owner occupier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 층으로 이제 들어왔고, 이쪽이 이제 그 floor plan상 표시된 master room입니다. 일단 뭐 사이즈 자체는 사실 좀 좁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figure는 한번 살펴봐야겠지만 이게 이제 master bedroom은 삼 점 육 by 삼 점 삼 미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ceiling fan은 없고 에어컨도 없습니다. 등 하나만 있는 건 이제 오리지널 컨디션인 것 같고, 아마 여기 세일이나 요거를 위해서 최근에 페인트를 한번 칠한 것 같습니다. 이런 것처럼 페인트를 칠하는 거는 어, renovation 할 때 가장 쉽고 빠르게 저렴한 비용으로 value를 올릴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부분이죠. 바닥은 이제 오리지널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이런 종류의 바닥은 원래는 이제 아마 카펫이 위에 깔려 있을 거예요. 카펫이 깔려 있는데 카펫을 뜯어내고 밑쪽에 이렇게 좋은 나무를 polishing을 해서 나온 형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기 전에 쭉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쪽이 저희가 봤던 이제 master room이고, 여기로 주변으로 방이 하나, 두 개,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에 이제 화장실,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에는 이렇게 방이 세 개, 화장실 하나, separate toilet이 있어요. 두 번째 방이죠. Bedroom으로 표시는 여기는 좀 전에 본 집 방이랑 조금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제가 요거는 다시 한번 정정을 드려야겠습니다. 이게 master bedroom이고요. 이게 삼 점 육 by 삼 점 삼입니다. 그리고 방금 봤던 게 어, 삼 점 삼 by 이 점 칠. 그래서 조금 이거보다는 좀 방이 작은 사이즈고요. Master bedroom이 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사이즈가 다른 방들에 비해서 좀 넉넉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쪽에 ceiling fan은 없고요. 바닥 쪽에도 컨디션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리고 하실 때 여기도 또 다 같이 페인트 칠하신 것 같고요. 여기는 이렇게 closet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조금 전에 봤던 방이랑 다른 점이고, 이게 조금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built-in wardrobe는 아니고 이렇게 장을 짜서 옆에서 이렇게 튀어나오게 돌출형으로 하셨죠. 마찬가지로 라이트는 기본 컨디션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세 번째 방 또한 저희가 첫 번째 본 방과 동일하게 이 점 칠 by 삼 점 삼입니다. 그래서 작은 방 두 개는 이렇게 수치가 동일하고 큰 방 master room만 좀 사이즈가 크다라고 해서 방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뭐 크게 다른 점들은 없습니다. 위쪽에 ceiling fan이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에어컨도 없고 바닥은 오리지널 컨디션에 좋은 나무를 쓴 이렇게 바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이제 오른쪽에 separate toilet, toilet도 뭐 이거 완전 그냥 기본 컨디션입니다. 기본 컨디션이고 위쪽은 저희가 계속해서 봐왔던 라이트, 볼 형태의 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bathroom이 되겠죠. Bathroom 컨디션도 어, 똑같아 보입니다. 뭐를 이제 reno한 흔적은 없어 보이고요. Bathroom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여기 샤워도 기본적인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마찬가지로 라이트도 이렇게 보형으로 된 라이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있는 거주 공간에서 쭉 한번 살펴봤어요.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이 거실에서 이렇게 돌아왔었을 때 우측으로 돌면 방이 하나, 작은 방이 여기, 그다음에 이쪽이 작은 방이라 말씀드렸고 이 사이에 있는 이쪽 방이 이제 master room이다. 작은 방은 삼 삼 점 삼 미터 by 삼 이 점 육 미터 정도 나오는 거고요. 가장 큰 방은 이제 삼 점 육 by 삼 점 삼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을 살펴봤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dining, dining, 기본적인 dining이 되어 있고 바닥은 여기서부터 바닥 flooring이 좀 바뀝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봤던 나무 flooring과 여기는 이제 그 타일 바닥으로 바뀌는 부분이고요. 아마 이 부분은 주방 reno를 할 때 한번 싹 다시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들어온 부분은 이렇게 해서 들어왔고요. 이 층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거실 living area가 되어 있습니다. Living area의 특장점이라고 하면 여기 이제 블라인드 정도는 보시니까 블라인드 정도는 비교적 어, 최근에 설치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쭉 한번 페인트를 다 칠하신 것 같고, ceiling fan도 비교적 최근에 아마 시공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couch를 보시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명 정도 앉으실 수 있는 couch를 이렇게 놔서도 공간이 어, 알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다음에 이제 kitchen, kitchen은 좀 돈을 들이신 것 같아요. 요 장 같은 것도 새로 하신 느낌이 좀 들고요. 그런 다음에 이 benchtop도 이거는 조금 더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있고, 그런 다음에 이제 사 구짜리 가스 쿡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 오븐, 가장 기본적인 구성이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후드, range hood까지 달려 있습니다. 네, range hood가 달려 있고, 위쪽에 있는 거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가장 일반적인 구성이죠. 그리고 그 매칭이 되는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장이 쭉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비교적 최근에 단 앞에 그 거실에 있던 블라인드랑 비슷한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개수대라고 하죠. 싱크 쪽도 이런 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 맞은편에서도 저쪽에는 뭐 커피나 토스트 정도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빌트인 어, dishwasher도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쭉 장도 구비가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위쪽에 있는 라이트 시스템도 저희가 기존에 봤던 볼 형식의 보다 조금 더 나은 형태죠. 이게 최근에 한번 공사를 해서 교체를 하신 것 같습니다. 쭉 이렇게 보면 일단은 이 층은 한번 본 것 같고, 일 층을 한번 바닷가 쪽의 데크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깥쪽 데크에는 야외에 소파를 놨고, 여기도 한 네다섯 명 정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죠. 위쪽에 있는 데크의 지붕을 보면 어, 사실상 뭐 그렇게 나쁜 컨디션은 아닙니다. 아주 아주 비교적 평범한 시스템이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블라인드가 여기 달려 있는데 아마 사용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기본 컨디션인 것 같아요. 밑으로 한번 내려가고, 자, 이게 여러분 이걸 보셔야 되는 게, 이렇게 딱 봐도 잔디 상태가 관리가 비교적 잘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중간중간 물론 이렇게 죽은 데도 보이지만 이 정도는 굉장히 좀 잘 관리가 되어 있다. 그리고 뒤쪽에 이런 식으로 gardening을 정말 품이 많이 들어가는 이제 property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되고, 여기는 진짜 관리를 더 <laughs> 많이 해야 됩니다. 이 정도는 되게 예쁘게 동화 같은 공간을 꾸며 놓으셨는데, 와, 이거 정기적으로 여기는 사람 불러갖고 해야 될 것 같아요. Tenant를 받을 때도 이런 거를 잘 고려를 해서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데크를 해서 내려오게 되면 <clears throat> 여기가 맨 처음에 일 층에 있는 이제 patio 정도 될 것 같고요. 이게 그 property 기준으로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이제 사이드 게이트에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 바닥도 이런 식으로 다 깔려 있고, 여기 이제 빗물 탱크도 있죠. 일 층에 어, patio 있는 위쪽에 있는 지붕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일단 요 안 일 층에 있는 것부터 좀 살펴보고 그런 다음에 옆쪽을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플로어 플랜 상에 요 오른쪽 끝에 되어 있는 게 키친, 그리고 여기는 rumpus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눈치를 채셨겠지만 어, 천장이 비교적 좀 낮습니다. 하이셋집이 그러하듯이 아마 여기도 한 이 점 일에서 이 점 이 사이에 천장 층고 높이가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요 방은 어, bedroom으로 하면 안 되고 rumpus room 혹은 multipurpose room으로 해야 됩니다. 비교적 깔끔하게 이렇게 좀 침대를 놓고 아마 거주 공간으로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원칙적, 즉 합법적으로는 여기서 bedroom이 아니기 때문에 잠을 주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더라도 스튜디오 그 형식의 딱 느낌이 나죠. One bed studio. 여기는 아예 독립된 공간이에요. 또 여기서 뭐 여기만 이렇게 문 딱 닫아서 이용을 하면 거의 이제 one bed studio 정도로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car park, 아까 봤죠? 중간에 있던 여기 car park 두 개 있고 저 맞은편으로 해서도 또 차가 두 대 정도 있는 carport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car park은 굉장히 좀 넉넉하죠. 그리고 여기서 좀 어, 신경을 좀 쓸 수가 있는 게 이쪽에 있는 car park도 여기 지금 이 one bed studio unit에서 액세스하고 저 밖에 있는 carport는 또 이 층이나 다른 사람이 액세스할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을 어, 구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요것도 이제 일 층에 reno를 하면서 짜놓은 것 같은데 이건 비교적 오래전에 좀 짜놓은 것 같습니다. 바닥 그 옆에 이제 플래시백 같은 타일도 했는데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요리를 할 수 있는 인덕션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요 정도의 그 전기로 운영할 수 있는 전기 인덕션을 설치를 하시면 여기도 이제 키친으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되게 작은 되게 작은 뭐라고 할까요? 선반, island kitchen을 하기 좀 그렇고 되게 작은 선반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채워서 활용을 할 수 있으면 요것도 플러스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여기는 뭐 충분히 어, 사람을 들여서 뭐 one bed 정도 스튜디오 유닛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이제 patio 잘 살펴봤고요. 뒤쪽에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shed도 잘 되어 있습니다.
쭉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shed, 여기는 지금 뭐 닫아놓은 것 같아요. 네, 닫아놨고 안쪽에 뭐 이렇게 잔디 깎을 수 있는, 어 이분은 진짜 제대로 하셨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잔디 깎을 수 있는 것도 마련해 놓으셨고, 보시면 굉장히 조금 관리가 잘 된 정원의 느낌이 아주 물씬 물씬 납니다. 그래서 저쪽에 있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기는 좀 진짜 그 가든 관리에 되게 힘써야 돼요. 보시는 것처럼 공간 자체는 지금 되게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데서 차 마시거나 아니면 와인 한잔 하면 되게 분위기가 좋죠. 여기서 아마 새들도, 호주 새들은 좀 짹짹대긴 하는데 그래도 되게 숲속에서 뭔가 느긋한 생활을 즐기는 그런 느낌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오른쪽 게이트로 side door로 출입이 가능한 여기는 carport 두 개짜리고요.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막아놨다가 열고 닫는 식으로 밑에 좀 바퀴를 다셔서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셨네요. 근데 전자동은 아닌 것 같고 수동으로 열고 닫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도 지금은 여기는 뭐 두 대까지 들어올 수 있다고 표시는 해놨는데 예, 충분히 저 옆에 있는 짐을 치우면 두 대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일단 한번 쭉 봤어요. 그래서 이 집의 특징은 가든이 되게 잘 돼 있다. 그리고 owner occupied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maintenance가 잘 돼 있어요. 다만 여기도 가든을 할 게 진짜 많아요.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가든을 정말 잘해줄 수 있는 tenant를 뽑는 게 중요하고, 일 층에 있는 여기 rumpus랑 kitchen, 거기는 일단 인덕션을 좀 놓으셔야 kitchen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 원칙적으로는 bedroom을 쓸 수가 없습니다. 활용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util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거기는 이 안에 있는 undercover된 car park 아래에 있는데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세탁실도 separate 되어 있습니다. 가장 여기는 좀 범용성이 좋은 그런 이제 하우스인 것 같고, 일단은 저희가 이제 광고를 하고 있는 가격이 일단 오십만 불대 중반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잘 한번 어, 네고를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inspection의 첫 번째 영상이 마무리가 됐고요. 여기는 옆쪽에 보시면 주변 좀 나무들이 많기 때문에 roof cleaning도 정기적으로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 어, 정리를 하기 전에 마지막 좀 concern은 앞쪽에 도로가 좀 있는데 통행량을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다. 다만 땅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넓죠. 여기 정확한 이제 figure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전체 land size는 육백십 square meter입니다. 그리고 방이 세 개, 그 다음에 화장실 두 개, 샤워가 두 개, 그다음에 차는 총 네 대, 안쪽에 있는 car park이랑 옆에 있는 carport 두 개 정도로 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앞쪽에 carport를 하나 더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추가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방안이고요. 참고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펜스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최근에 한번 손을 보신 것 같아요. 페인트를 칠했던지. 그래서 이가 나가거나 damage가 있는 부분은 찾지를 못했고, 반대편에 있는 거는 펜스가 나무가 아니라 양철로 된 펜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hed도 마찬가지로 추가로 활용성이 가능하고, 아마 여기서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요거는 원하시는 활용 분야에 따라서 다양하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네, 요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